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겨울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휴방공지입니다. 근데 띡 나와가지고 휴방입니다 이러고 그냥 가면 <laughs> 조금 좀 그렇잖아요. 좀 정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새 읽는 책 어떤 책들인지 좀 말씀을 드리고 휴방 끝나고 돌아올 때 각 책에 대한 저의 간단한 감상을 말씀을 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약간 어떤 클리프행어적인 느낌으로다가 <laughs> 읽고 있는 책을 좀 말씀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휴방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을 좀 드릴게요. 휴방공지에서도 빛나는 직업정신. 네. 자, 요새 읽고 있는 책, 일단 아침에 제가 원래 잡지를 읽잖아요. 근데 요새 아침 먹으면서는 책을 한 권 읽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은 책입니다. 어떤 책이냐면 카를로 로벨리라는 물리학자가 쓴 보이는 세상은 실제가 아니다 라는 이 물리학 책인데요. 카를로 로벨리는 워낙 이 물리학 책을 여러 권 집필한 그런 물리학자인데 이 책이 굉장히 평가가 좋더라고요. 사실 제가 그 물리학 입문서 종류 있죠. 뭐 우주 물리학 아니면 뭐 양자 물리학에 대한 어떤 입문서 이런 종류 책들을 꽤 많이 읽은 독자여서 사실 새로운 내용을 기대하고 책을 읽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다 비슷비슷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 책은 조금 오, 좀 다르다라는 느낌이 분명하게 있고요. 그리고 데모크리토스부터 이야기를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당장의 가장 최신의 양자물리 이야기를 하는데 아주 먼 옛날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지루하거나 쓸데없거나 그렇지 않고 충분히 어떤 뒤의 내용 전개를 위한 착실한 어떤 기본 개념으로서 굉장히 설명을 잘 해놨고 무엇보다 책이 우아해요. 네, 되게 우아한 책이고 설명을 하는 방식도 그렇고 굉장히 이렇게 깔끔하면서도 명쾌하면서도 우아할 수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책이어서 사실 카를로 로벨리 책 추천을 몇 번 받았었는데 이번 기회에 요거 다 읽고 나면 다른 책들도 조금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3분의 2 정도 읽었는데요. 뭐 뒤에 좀 더 읽는다고 해서 이 감상이 바뀔 것 같지는 않아요. 일단 제가 읽은 바로는. 그래서 뒷부분, 제일 지금 이제 읽어야 되는 부분들이 조금 더 최신의 내용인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침에는 과학책, 물리학책 읽고 있고요. 그리고 자기 전에는 뭘 읽냐? 자기 전에는 제가 그 누워서 읽는 독서대 있죠? 눕서대. 그 눕서대에서 읽는 책이 뭐냐면 이 책입니다.
왜 사람들은 이상한 것을 믿는가? 네, 제목부터 혹하죠? 이 책 예전에 제가 그 책장 투어 할 때 잠깐 보여드렸는데, 그 마이클 셔머라는 그 스캡틱이라는 잡지의 발행인을 하고 있는 그런 저자의 책인데, 이게 나온 지 좀 된 책이거든요. 이게 언제 나왔어? 2007년에 나온 책인데, 이 양반은 참 오랜 시간 동안 예전부터 참 가차 없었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그런 책입니다. 도대체 사람들이 미신 혹은 뭐 비과학 혹은 유사과학 이런 것들을 왜 그렇게 열렬히 믿는가를 나름대로 이제 탐구한 책인데, 기본적으로 마이클 셔머도 그렇고 그 스캡틱에 이제 게재를 하는 과학자들도 다 그런 건 아닌데요. 가끔씩 좀 너무 가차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책도 약간 아, 이 양반이 참 예전부터 이랬구나 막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책인데, 그래도 재밌습니다. 네, 왜 사람들이 미신에 빠지는지를 열심히 이제 본인의 탐구 결과와 여러 가지 이론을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밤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몇 장씩 읽으면서 재미있게 읽고 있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침에는 과학책을 읽고 자기 전에는 인문? 사회과학? 인문? 사회과학 책을 읽고, 그러면은 깨어있을 때는 뭘 읽느냐? 사실 제가 이제 책상에서 앉아서 공부하면서 읽는 책들이 있어요. 근데 그 책은 이제 오늘은 제외하고 좀 들고 다니면서 읽는 책을 말씀을 드리면 요 책입니다. 네, 얘는 소설이에요. 사라진 세계라는 이 허블에서 나온 SF 소설인데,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도 아직 절반 안 되게 읽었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아직까지 <laughs> 이해한 바로는 여자 주인공이 시간 여행을 통해서 미제 사건을 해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자 주인공이 막 뛰어다니고 있어요. 지금 이제 중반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있게 읽고 있는 책이고요. 되게 SF의 재미와 그 수사물의 재미 있죠. 뭐 그런 그 뭐죠? 그 드라마, 그런 수사물 드라마들이 있잖아요. 약간 그런 드라마의 재미 같은 것이 결합되어 있어서 흥미진진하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결말이 너무 궁금한데, 네, 시간이 없어서 들고 다니면서 이제 대중교통 이런 데서 조금씩 조금씩 읽고 있거든요. 아주 기대됩니다. 네. 그래서 요 사라진 세계라는 책을 읽고 있다. 그래서 소설 한 권, 과학책 한 권, 사회과학 입문 책 한 권, 요렇게 세 권을 읽고 있고요. 책상에서 공부하는 책들은 나중에 제가 이제 한 번에 몰아서 책장 투어 번외편 해서 책상을 한번 싹 보여드리든지 하는 방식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책들은 제가 휴방 끝나고 돌아올 때 각각의 책에 대한 간단한 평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휴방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휴방을 일단 왜 하게 됐냐, 제가 이제 또 책을 씁니다. 또 써요. 그래서 책 마감과 유튜브 마감을 병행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정을 내렸고요. 책을 원래는 이제 4월에 마감을 하려고 했는데 터무니없는 마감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5월 말까지 어떻게든 끝내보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둔 상태여서 어떻게든 5월 안에 끝을 내야 됩니다. 6월에 또 해야 될 일들이 또 있기 때문에 5월 안으로 끝을 내려고 하고요. 제가 휴방을 하기로 한 게 사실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이게 휴방을 하면 어쨌든 유튜브의 노출 빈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다시 돌아왔을 때 채널이 원래의 상태로 이제 돌아갈 수 있느냐, 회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거든요. 근데 그걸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원래의 조회수를 회복할 수 있으리란 장담이 없어서 사실 휴방 결정을 할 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지금 상태로는 책도 제때 못 쓸 것 같고 유튜브도 허겁지겁 퀄리티 떨어지는 영상 만들 것 같고 정말 이도저도 아닌 상태로 계속 가게 될 것 같아서 이러느니 하나를 포기하고 깔끔하게 빨리 책을 끝내고 유튜브를 좀 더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휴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유튜브를 하면서 한 번씩 좀 쉬어줘야 될 필요성을 느껴요. 그게 유튜브라는 게 되게 한 번 타면 내릴 수 없는 마차 같아서 정신 놓고 달리다 보면 많은 것을 잃게 되더라고요. 제 안에 있는 것들. 그래서 조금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것도 저에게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유튜브를 제가 지금 3년 넘게 하면서 그런 감각을 가질 때가 있거든요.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라는 느낌 같은 걸 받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조용히 하고 있고 싶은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잠시 동안 저에게 어떤 침묵의 시간, 물론 그동안에도 이제 다른 외부 청탁 원고 같은 걸 쓰겠지만, 그리고 책이라는 게 또 하나의 어떤 자기주장이긴 하지만 잠시 동안 저에게 침묵과 성찰과 공부의 시간을 허락해 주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에게 필요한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5월 한 달 동안은 휴방인데 문제는 뭐냐? 제가 5월에 영상을 하나 올려야 돼요. 광고가 하나 잡혀있는 게 있는데 제 채널의 광고는 보통 광고를 하기 적어도 한 달, 많으면 3달 전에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제가 5월에 광고를 잡았던 거는 4월까지 책을 끝내고 5월에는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있을 것이라는 저의 계산 하에 몇 달 전의 제가 내린 결정이에요. 근데 그것을 미래의 제가 감당하지 못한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언제야? 5월 셋째 주인가? 다다음 주인가? 다다다음 주인가? 아무튼 광고가 하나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책 좋은 책이에요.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어서 그 들어온 광고들 중에 오케이를 한 그런 책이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이 하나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날들은 휴방을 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이거는 확정적이지는 않기는 한데 5월에 할지 6월에 할지 언제 할지 잘 모르겠으나 거의없다님이 또 책이 나오지 않습니까? 한번 또 불러야죠. 네, 겨울서점에 또 안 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겨울서점에 모셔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생각입니다. 거의없다님도 이 소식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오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 5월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5월에 나오면 제 채널에서 하다못해 라이브라도 하든지 뭔가를 하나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하고 싶다는 생각을 <laughs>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하나 올라갈 수도 있다. 상황에 따라서, 저희 원고 마감 상황에 따라서 그걸 할 수도 있다 정도. 그래서 5월의 저의 겨울서점 일정은 그렇게 됩니다. 근데 말해놓고 보니까 별로 휴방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그냥 이러고 막 한 주만 쉬는 거 아니야? 좀 이상한데? 말하고 보니까. 암튼 그래서 5월은 좀 느슨하게 운영을 하게 될 예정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구구절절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책은 이제 유유출판사에서 나오는 문장 시리즈가 있어요. 쓰기의 말들, 태도의 말들, 그 100개의 문장을 가지고 글을 쓰는 그 시리즈를 제가 쓰고 있어서, 사실 제가 전작 쓸 때, 유튜브로 책 권하는 법 쓸 때 그거 계약할 때 같이 계약한 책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더 빨리 썼어야 <laughs> 되는데 제가 이렇게 다 밀려서 늦어져가지고 이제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저도 이 책을 빨리 완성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요. 그래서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근데 단문 100개 쓰는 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이게 조금 만만히 봤는데 <laughs> 전혀 만만한 작업이 아니었다. 열심히 쓰고 있으니까요. 올해 안으로는 빠르면, 글쎄요, 빠르면 그래도 여름 내로는 만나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스피드를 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5월 1일이에요. 벌써 여러분 <laughs> 5월이 되었습니다. 5월이 되었어요. 네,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됐는데 5월 안으로 빨리 원고도 마무리하고 여러분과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곧 다시 만납시다. 여러분도 그동안 유튜브 조금 줄이고 책 한번 좀 열심히 읽어보시는 거 어때요? 제가 그동안 굉장히 많은 책을 추천했는데 그 중에 한두 권 정도 한 달 동안 읽어보시는 거 어떨지. 네, 다 읽으신 다음에 제 복귀 영상 댓글에다가 감상문 남기기 <laughs> 어때요? 네, 감상문 남기기 해서 서로 이제 의견을 주고받는 것으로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은 도전해 보시고요. 그러면 곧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늘 감사합니다. 안녕.